보는 순간 수익 파티, 자다가도 떡이 나오는 방송. 안녕하세요, 주식파티용TV입니다. 2020년 5월 27일 장마감 이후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알람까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주식파티용TV에서는 세력의 체결 강도와 대량 체결을 추적하고 모멘텀과 실적이 우수한 종목들을 뽑아서 목표가 손절가까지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종목에 대한 질문과 문의사항은 아래 댓글창에 남겨주시면 제가 성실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세력 포착 종목 리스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자, 보시면 오늘 나온 이제 포착 종목들입니다. 중상위권들의 이제 오랜만에 상위권 점수를 보여드리게 됐죠. 일단 오늘 제가 지난번에 추천드렸었던 S맥 오늘 4%대 상승하면서 215점 달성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희토류 관련주 뭐 유니온 머티리얼즈, 뭐 이런 세노텍인가요? 뭐 그렇게 올라갔는데 S맥은 뒤늦게 좀 따라가는 모습을 보이긴 했습니다. 근데 오늘 다시 포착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옆으로 계속 기고 있었는데 다시 한번 시세 분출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참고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제가 설명드릴 종목은 무엇이냐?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뭐냐면은 바로 이 종목입니다. 인크로스. 세력 점수 166점. 굉장히 높은 점수입니다. 오늘 7%대 급등하긴 했는데요. 더 상승이 굉장히 근데 회사 내용이나 이런 게 매력적이라 지금 본 게 사실 좀 후회스러울 정도입니다. 이전에도 몇 번 이제 포착되긴 했는데 다른 종목을 드렸었거든요. 근데 그럴 정도로 후회가 될 정도로 아, 왜 이제 내가 설명을 하게 됐지? 이 투자 포인트를 잡아드리게 됐지? 라고 후회할 정도로. 근데 안정적으로 단기적으로 뽑아낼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인크로스 한번 보겠습니다. 인크로스. 오늘 7%대 급등했는데요. 이전에 잡지 못하신 분들이면 오늘보다도 내일이 매수 급소가 됩니다. 왜냐면 일단 차트, 오늘은 차트 먼저 한번 설명드려볼게요. 단기 저항대 있죠? 돌파했죠? 이전에 여기 막힐까 안 막힐까 지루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시도는 했지만 올라가지 못한 모습. 하지만 오늘 거래량 수반하면서 이 저항대 뚫었다. 물량 뺏었다는 얘기죠? 어떻게 뺏었다?
기관이 외국인과 개인의 물량을 한 번에 뺏어버렸다. 아주 눈에 띄는 대목이죠. 그쵸? 그리고 기관의 수급 엄청나게 보이십니까? 이 엄청난 수량. 이러면 제가 보기엔 뒤늦게 외국인들 매수한 물량 있죠? 뒤늦게 따라오게 돼 있다고 보거든요. 이런 종목은. 그러니까 어떤 투자 포인트가 있어서 이렇게 좋게 말하는지 한번 제가 설명을 좀 해드려 볼게요. 우리 지금 <clears throat> 비대면 비대면 그러잖아요. 일단 인크로스 216050. 여기 회사는 뭐 하는 회사냐면은 일단 첫 번째로 요새 비대면이 가장 좀 핫하죠. 비대면 중에서도 거의 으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디지털 광고, 미디어렙 사업과 국내 최초 동영상 광고 네트워크 플랫폼인 다윈이라는 다윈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다윈 뭐 이래요. 뭐 T딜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다 인터넷 기반 동영상, 그러니까 유튜브나 이제 온라인에서 할 수 있는 그런 광고 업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오프라인보다는 온라인에 계속해서 쏠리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뭐 코로나19가 아니더라도 사실상 성장할 수밖에 없는 그런 회사였다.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관이 무려 1, 2, 3, 4, 이거 크게 보여드릴게요. 기관이 무려 1, 2, 3, 4, 5, 오늘까지 6일. 6거래일 연속 매수를 하고 있다. 이거는 사실 단기적으로 끝날 것 같지는 않은데요. 저는 오늘 목표가는 조심스럽게 단기적으로 드릴 겁니다. 왜냐면은 제가 너무 크게 잡아드렸더니 또 그 종목에만 집중하셔가지고 비중을 높여버리는 그런 좀 안타까운 그런 비중을 높여서 수익을 당연히 많이 볼 수 있겠죠. 근데 못 기다린다니까요. 비중을 실으면요, 한 종목 가지고 못 기다려요. 그래도 이제 몰빵보다는 백화점이 나은 게 돌아가면서 수익 실현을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종목을 가지고 갈 수 있는데 대부분의 그 시청자분들, 투자자분들이 한 종목 가지고 몰빵을 하니까 기다리지 못합니다. 그래서 사자마자 조금 떨어지면 불안하고 이런 마음적으로 심적인 부분 때문에 분할매 그 포트폴리오를 계속 강조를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계속 불안하거든요. 찾아도 내용이 안 나옵니다. 하루 이틀은 떨어질 수 있잖아요. 떨어졌다 원래 주식이라는 거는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뭐가 먼저 올라갈지 모르기 때문에 금액이 적더라도 어떻게 좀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향으로 좀 가신다면 좀 더 제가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더 앞으로 매매를 하시는데 좀 더 편안한 매매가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잔소리 겸 또 꼭 그랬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말씀을 꼭 드립니다. 예, 그래야 이제 돈을 벌 수가 있겠더라고요. 때로는 이제 비중을 실어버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잠시 삐끗했을 때 그때는 어마어마한 대가가 치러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 인크로스라는 종목 일단 인터넷 마케팅 회사입니다. 온라인 마케팅. 그러니까 뭐 TSK와 빅데이터를 분석해가지고 TDL이라는 그런 또 플랫폼이 있어요. 그래서 뭐 자영업자나 뭐 이런 분들한테 또 그 문자 메시지 기반으로 하는 그런 또 1대1 커머스형 광고 상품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사이트 들어가면 더 자세하게 나와 있긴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매출이 나오느냐, 성장성이 있느냐 그거죠. 자, 또 한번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요? 계속 안 나오고 있죠? 이때 뭐예요? 계속 증가하고 있잖아요. 그쵸? 성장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어요. 빠진 적이 있나요? 없습니다. 우상향이에요. 그쵸? 우상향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영업이익률도 보세요. 영업이익률 늘어나는 거 보이시나요? 이때는 20%, 무려 20%가 넘었는데 지금은 오히려 더 비대면 관련된 것들이 더 부각을 받으면서 주가 상승세가 어마어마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영업이익률이 나오는 회사가 없거든요. 많이 없어요. 근데 주가는 오늘 급등하긴 했지만 사실 많이 올라갔다라고 보기도 힘들어요. 그쵸? 뭐 바닥이야 여기 있지만. 자, 아직 여기 박스권은 충분히 뚫을 거로 봅니다. 위아래 저는 이 최고점은 돌파 가능하다고 봐요. 이전에는 이 매출이 나왔어도 못 올라갔거든요. 성장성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왜냐면 광고라는 게 그때는 오프라인도 활성화돼 있어서 제일기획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또 많이 올라왔어요. 근데 지금은 오프라인보다는 무조건 온라인에 집중을 받는 시기입니다. 또 시기가 시기인지라. 그런 부분 참고하시기 바라겠고, 부채 비율이랑 이제 그 자본율을 보셔도 현금성이 상당히 좀 우수하다. 안정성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정성과 성장성 그리고 수급, 차트까지 모두 다 받쳐주는 그런 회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코로나19 때 이후로 제가 자꾸 코로나19로 이전과 비교하는 그런 말씀을 많이 드리잖아요. 왜냐면은 기존에 올라가려고 했던 그런 힘이 있었던 겁니다. 근데 아직까지 회복을 못했어요. 단기적인 상승률은 요 정도는 충분히 나온다는 겁니다. 근데 저는 단기 이건 너무 사실 저 정도 보고 들어가진 않고요. 고점까지는 무조건 보겠습니다. 이 종목. 신고가 갱신을 할 수 있을 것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보는데요. 사실 가격 전략을 이 위로 또 설정을 하는 것이 좀 부담도 되는 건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추후에 더 가져가실 분들은 여기서 이익 실현 먼저 하시고 나머지 물량을 가져가시는 그런 가격 전략을 좀 펼치시는 게 옳을 것 같고요. 왜냐면 과거 데이터가 부족하니까 심리적인 부분이 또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목표가 33,350원, 손절가 여기 우상향 추세 그리고 골든크로스 나오고 골든크로스 나오고 빠졌다가 다시 올라가 반등 줬죠. 여기 양봉 나오고 거래량 나왔습니다. 여기 이탈은 절대 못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손절가는 이렇게 잡아드릴게요. 좀 22,000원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22,000원. 목표가 33,350원 최고점입니다. 그리고 손절가 22,000원입니다. 22,000원. 자, 22,000원인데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뭐하는 회사다? 디지털 광고 하는 회사. 뭐 유튜브도 하고요. SK와 하는 광고도 있고요. 네. 그리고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있다. 성장하고 있다. 코로나19 이전 가격 회복 직전이다. 고로 아직 회복 못했다. 그렇기 때문에 기회다. 왜냐면 그때 못 잡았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 기회다. 기회다. 지금이 기회. 기관 수급 참고. 6거래일 연속 매수. 굉장히 의미가 있죠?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죠? 기관 쪽에서 매수물 의미가 있습니다. 이 수량과 이 매수세가 의미가 있습니다. 의미가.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단기 요 가격대 있죠? 요 가격대 부담스러워 했는데 그 생각보다 금방 뚫어버렸어요. 단기 저항대 돌파. 이전 가격 여기 있었기 때문에 물량이 좀 많을 거예요. 매물대가 있는 가격대입니다. 여기. 그래도 저는 최고점 한번 보겠습니다. 단기 한 3만원대 물량 많지만 매물대 많지만 성장성과 안정성, 수급을 봤을 땐 충분하다.
무리 없다. 무리가 없다. 최고점 잡습니다. 그래서 목표가가 얼마냐? 33,350원이죠. 33,350원. 여기 한번 잡아보고요. 손절가는 여기 힘이 다 꺾이는 22,000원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그래서 대응을 한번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런 종목 내일 눌리면은 충분히 기회라고 생각하고 잡아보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다만 이 가져감에 있어서 몰빵만은 절대 하지 마시라. 오늘 정말 좋게 설명드리고 당연히 좋은 종목이니까 정말 좋게 설명을 드렸어요. 그리고 강조를 해드렸습니다. 그래도 몰빵은 안 된다. 제가 여러 종목 말씀드리잖아요. 그렇죠? 참고하셔가지고 이 종목도 사시고 저 종목도 사세요. 예, 그렇게 해야 시장 대응이 좀 더 편안합니다. 시장이 안 좋을 때도 대응하기 더 좋아요. 서로 다른 섹터를 가지고 가는 거예요. 어차피 순환매가 일어나는 건 마찬가지니까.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드렸고요. 오늘 참고하시고 인크로스 한번 참고하시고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종목 오늘 굉장히 높았어요. 세력 점수 166점. 세력 점수 166점 나왔다. 이 부분 참고하시고, 그리고 S맥 관심 많으신데 S맥 들고 가시는 분들 오늘 다시 한번 세력 포착 시스템에 나왔다. 이 부분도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언제나 성공 투자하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좋은 정보 계속해서 남겨드리겠습니다. 댓글 궁금하신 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성실하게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달아주십시오. 저도 댓글 답글 다는 게 정말 재밌습니다. 또 감사드리기도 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모두 남은 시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